유디 17톤 호축 윙바디 구매 문의 010-8230-3388 신바람 트럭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유디 17톤 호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연식 15년 2월 주행거리 118만km 마역419 옵션 수동 캐피탈 안도 높음 길이 높이 폭 10m 20 250 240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 판매 금액 문의 판매자 연락처 010-8230-3388 UD 17톤 후축 윙바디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